손흥민, EPL 이달의 선수 후보에 선정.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 삼십일, 이 이달의 선수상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개인 통산 네 번째 이상의 수상을 노리며 약 삼 년 만에 이 영광을 안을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 EPL 사무국은 오일 한국 시간에 구월 EPL 이달의 선수 후보 일곱 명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훌리안 알바레스, 맨시티, 제로드 보웬, 웨스트햄, 키어런 트리피어, 뉴캐슬, 올리 와킨스, 애스턴 빌라, 페드로 네투, 울버햄튼과 함께 후보 명단에 올랐습니다. 이에 반해 EPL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인 엘링 홀란, 맨체스터 시티, 은 후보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구월 동안 탁월한 성적을 거두며 경쟁자들을 뒤로 하고 있습니다. 그가 토트넘의 중심 스트라이커로 변신한 후 구월에 여섯 골을 기록함으로써 팀을 무패 행진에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으로 손흥민은 수상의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다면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 약 삼 년 만에 이 영광을 안게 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티에리 앙리, 앨런 시어러, 데니스 베르캄프와 같은 EPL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EPL 사무국은 손흥민에 대해 토트넘 핫스퍼의 주장은 구월의 새로운 역할인 최전방 중앙 스트라이커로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고 밝혔으며, 현재 토트넘은 시즌 초반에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며 리그 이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여섯 골이 팀을 무패로 이끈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토트넘은 일곱 경기에서 오 승 이 무로 승점 십칠 점을 획득하면서 열일곱 골을 득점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득점왕 경쟁에서도 앞서가고 있으며 엘링 홀란과의 경쟁이 더욱 뜨겁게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달의 선수상 수상자는 EPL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팬투표와 전문가 평가를 토대로 결정됩니다. 손흥민은 이미 이천십육 년 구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한 경험이 있으며 이번에는 약 삼 년 만에 다시 도전하게 됩니다. 손흥민의 구월 활약은 그의 다양한 역할과 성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뛰며 골을 넣는 동시에 팀을 이끌고 있으며 그의 리더십과 뛰어난 패스 정확도도 눈에 띕니다. 손흥민은 현재 EPL 역사에서 두 번째로 하루에 세 명의 선수가 해트트릭을 달성한 기록의 소유자로 그의 활약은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경쟁자들도 훌륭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의 구월 성적은 현저하게 우수하며 이에 따라 손흥민의 이달의 선수상 수상이 높은 확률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은 토트넘의 성과를 끌어올리며 더 큰 성공을 이루기를 희망합니다.